동대전캠퍼스 박소윤입니다. 오늘 배울 내용은 직육면체와 정육면체입니다. 직육면체는 직사각형이 6개로 둘러싸인 도형을 직육면체라고 합니다. 직육면체의 구성 요소는 면, 모서리, 꼭지점으로 나눠집니다. 면은 선분으로 둘러싸인 부분, 모서리는 면과 면이 만나는 선분, 꼭지점은 모서리와 모서리가 만나는 점입니다. 여기에서 꼭지점은 8개, 면 6개, 모서리 12개로 나눠집니다. 정육면체는 정사각형이 6개로 둘러싸인 도형을 정육면체라고 합니다. 여기에서 가장 중요한 두 가지는 정사각형은 직사각형으로 할 수 있으므로 정육면체는 직육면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직사각형은 정사각형이라고 할 수 없으므로 직육면체는 정육면체라고 할 수 없습니다. 여기에서 직육면체와 정육면체의 다른 점과 같은 점을 본다면, 같은 점은 꼭지점 8개, 면 6개, 모서리 12개가 똑같고, 다른 점은 직육면체는 길이가 같은 모서리가 4개씩 3쌍이고 정육면체는 모서리의 길이가 모두 같습니다. 감사합니다.